대전에서 진짜 물회 정석집을 찾았습니다. 요즘 입맛 없고 먹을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좋아하는 물회 정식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회정식 맛집인 대흥동 바다황제인데요. 18,000원 가격에 광어회와 소라가 푸짐하게 들어있는 곳입니다. 광어회는 그날그날 물회에 들어간 양만 숙성하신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찰지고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고 시원한 물회와 만나니 새콤달콤함이 물회를 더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물회의 내용물을 어느 정도 맛을 보셨다면 이제는 제대로 드실 차례. 밥을 한 숟갈을 말아서 먹어보고 국수에 말아 호로록 제대로 먹어볼 차례입니다. 제대로 한 그릇 뚝딱 드셨다면 물회 한 그릇에 영양 보충 제대로죠. 여름 체력 보충 필요하셔서 찾고 계신다면 대흥동 바다황제 추천드립니다.